안녕하세요. 하트아재입니다. 안녕하세요. 하트아재입니다. 여드름 짰어요. 오늘은 산이 아니라 바다에서 인사드립니다. 어제 울산에서 5시간 운전해서 목포까지 어제 와서 저녁에 도착해서 목포에서 저녁 식사 홍익 돈가스를 먹고 하룻밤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목포항으로 가서 사막부두로 가서 8시 반에 출항을 했습니다. 7시 반에 배에 제 차를 구름이를 선적을 하고 8시 반에 출항을 했습니다. 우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배 안에 있는 편의점에서 김밥, 파리바게뜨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현재 시간 10시가 되었습니다. 우와, 바람 세다. 제가 10여 년 만에 배를 타고 제주도를 가고 있습니다. 전국유랑기도. 제주도에 들어가는 건 우선 편도만 예약했어요. 2주에서 3주 이상, 무계획이지만 2주에서 3주 이상 머무를 거고, 그 다음 다시 육지로 목포로 다시 나온 다음에 전국유랑기도 계속 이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16년도 봄에 사고 났을 때, 그때 전국유랑기도 여행이 마지막이라서 좀 많이 긴장이 돼요. 많이. 또 여유롭게, 안전하게, 건강하게 전국유랑기도 여행 잘 해보겠습니다. 제주도 가면 라이브 방송도 중간중간 할 겁니다. 커뮤니티에 소식도 올릴 거고, 그러니 참여해 주시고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